보겠습니다. 다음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들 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이 어, D번인데요. 일 번부터 보면요. 어, I wonder 나온 다음에 Did you receive my letter? 뭐죠? 의문문을 집어넣으려고. 의문문을 뭐 한다고? 합치려고 합니다. 그때 의문문이 두 문장이 한 문장이 되면서 의문문의 어순이 바뀌어요. 그, 그걸 우리는 뭐라고 배우냐면 바로 간접 의문문이라고 배웁니다. 그래서 간접 의문문 문제입니다. 특히 여기에서 간접 의문문 중에서 뭐라고? Did, will, is, are, do 해가지고 보다 의문사가 없는 거를 물어봅니다. 의문사가 있으면요, 의문사, 주어, 동사 순서대로 쓰면 되고요. 간접 의문문. 이때 의문사가 없으면요, whether 혹은 if를 쓴 다음에요. 어, 평서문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평서문 그대로. 되죠?
네.
음. 먼저 나는 궁금해. I wonder, did you receive my letter? 나의 편지를 받았는지. 여기서 중요한 거는 did입니다. 만약에요, 이거는 지금 의문문이지 평서문일 때는요, 이거 그냥 과거 형태로 쓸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you received my letter 이걸요 그대로 쓰면 됩니다. You 과거, 과거입니다. 과거. 그래서 received 한 다음에 my letter인데 앞에다 뭐 쓴다고요? if나 whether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요, whether를 물어보는 거니까 whether로 다 쓸게요. I'm not sure. 나는 여기 보겠습니다. I'm not sure 이거 꼭 체크하시고요. I'm not sure 나오면 다 뒤에 whether 구문이 나온다. 나는 뭐뭇인지 확실하지 않아. 나는 뭐뭇인지 말 어, 확실히 말할 수 없어. 이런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I'm not sure 다음에는 뭐가 온다? whether이 온다는 거를 꼭 해주세요. 생각해 주세요. 음. 평서문으로 바꿔주면요. Kevin 그 다음에 조동사 뭐뭐 할 것이다. Will lose some weight. Lose weight는요, 몸무게입니다. lose는요, 잃어버리고 몸무게를 뺀다는 거겠죠. 그래서 몸무게를 some 약간 빼는 것을 lose some weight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여기다가 주어 써주시고요. Kevin 그 다음에 조동사 will 그 다음에 lose 이렇게 되면 되겠죠. 여기다가는 당연히 whether 써주시면 되고요. 됐나요? 색깔 좀 바꾸겠습니다. I wondering, wonder, I'm not sure 다음에는 whether 들어온다는 거, 어, wonder, wonder 기억하시면 되겠죠. Is Kate father, Kate's father a teacher? 케이트의 아버, 케이트의 아버지가 선생님이니 이거 평서문으로 하면요. Kate's father is a teacher 이렇게 되겠죠. 그거 써주시면 됩니다. 어, whether 써주시고요. 간접 의문입니다. 그 다음에 Kate's 어, Father is a teacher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죠? 평서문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Tell me, 말해줘. Are there many people at the zoo? 동물원에 많은 사람들이 있니? 이거를 평서문 들어가면요, whether 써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우리 there are 이렇게 하면 되겠죠. There are many people at the zoo. I want to know. 음, 나는 알고 싶어. 뭐가 알고 싶을까 볼까요? Do you do your parents remember me? 현재입니다. 평서문 쓰면요, 그냥 어, 다, 복수입니다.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단수면요, 어차피 does가 나왔을 거야. 그쵸? 그럼 여기다 s 붙이면 되고요. 이해되시죠? 음. do가 나왔으니까 어 건들지 말고 그대로 쓰면 된다. whether 써주시고요. Your parents 그 다음에 remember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서 정리를 하면요. did가 나오면 과거로 바꾸시오. does가 나오면 삼 인칭 단수, 그죠? 단수로 바꿔라. 그 다음에 do가 나오면 그대로 써라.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겠죠. 이해되십니까? 순서대로 발견하겠습니다. 이걸 다 보면요, 다 to가 있어요. 이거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을 물어보는 겁니다. 따라서 눈치를 채면요, 바로 이것만 어순을 할게요. 명사가 나올 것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to 부정사가 이렇게 붙습니다. 명사가 나오는데 선생님, 어 여기서 복수, 당연히 to 다음에 to 부정사 동사가 와야 되기 때문에 동사 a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럼 애들만 어순 정리하면요, 바로 several 여러 몇 개의 things to buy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to 부정사 다음에는 뭐라고? 동사 a밖에 없어요. 동사 a밖에 없어. 동사 a 중에서 뭐 있어요? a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a coat to wear 순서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동사 a밖에 없습니다. ability라고 하는 명사를 그냥 줬고요. 중요한 거는 어 선생님 능력인데 얘는 셀 수가 있나 봐요. abilities, an ability 해서 an ability, 아, 셀 수 있구나. to make people laugh. laugh는 웃다. 사람들을 웃게 만든 능력인가 봐요. 이따 다 해석 한번 하겠습니다. 선생님 위에 거 해석을 했죠? 다 해석이 됐네요. 여기서 똑같이 이제 하는데 어 someone to depend on은 어디 붙을까요? depend on이 하나입니다. depend on 이거를 외워놔야 되겠죠. depend on 어디. 그래서 어디에 의지하다 혹은 무엇을 믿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depend on 하나입니다. 하나. 그래서 사람 들어가고요. someone, someone to depend on 해서 믿을 만한 사람 이렇게 되겠죠.
먹을 것이 없다. Nothing to eat. 이걸요 풀어주면요. Is not anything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To eat 얘랑 똑같은 말이에요. 얘 둘이가 결합돼 가지고요. 없다, anything 어떤 것도, 그게 바로 nothing이 됩니다. 무엇도 없다. 몇 가지 살 것들, 몇 가지 several 것들, things 살, to buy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입을 코트, 코트, a coat, 입을 to wear 이렇게 되겠죠. 웃게 만드는, 만드는 능력, 능력 an ability, 만드는 to make. 어, 의지할 수 있는 누군가, 누군가 someone, 의지할 수 있는 to depend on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어법상 틀린 부분을 찾아서 문장을 다시 쓰세요. 문장을 다시 쓰겠지만 Jack bought buy입니다. buy의 과거형. Some medicine takes. 여기서 말이 안 되는 건요. 얘는 과거형인데요. 얘는 삼 인칭 현재형이 나와버렸어요. 그 다음에 뭐가 틀렸겠어요? 바로 얘가 틀렸겠죠. 왜? 동사는 주어 동사 순서기 때문에 어, 얘는 동사가 맞아요. 그러면 얘는 삼 인칭 현재 동사가 온 게 틀립니다. 왜냐하면 문장에서는 주어 하나 동사 하나거든요. 그럼 이 동사를 이렇게 붙이려면요. 어떻게 한다? Some medicine 한 다음에 치료할, 그래서 to take 형태로 붙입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어, 이거는 형용사적 용법이다. 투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을 쓰고요. There are many benches to, to sit with. With 다음에는요. sit with는 누구누구와 함께 앉다. 그래서 사람입니다. 근데 벤치라는 사물이 나왔기 때문에요. with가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어디 어디 위에 앉다. 우리 벤치 위에 앉죠. 아래에 앉진 않잖아요. 위에 앉죠. 그래서 on이라고 하는 전치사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I wonder if 한 다음에 여기 이제 간접 의문문이 들어갑니다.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 wonder 다음에는 if, whether 다 가능하다 했어요. 맞아요. 그쵸? 뭐가 틀렸냐? 어순이 틀렸습니다. 평서문이 들어간다 했어. 평서문. 얘는 will he에서 뭐가 의문문이 들어갔기 때문에 틀린 거예요. 평서문. 그럼 어떻게 바꿔야 된다? He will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I wondering about 에서 아니 wondering 아니죠. worry about. worry about 외워두시면 됩니다. 뭐뭇에 대해서. 그러면 여기에요. 뭐가 들어갑니까? 바로 목적어가 들어갑니다. 그렇죠? 뭐뭇에 대해서 목적어가 들어갑는데 if 가능합니다. If 가능해요. 근데 뭐가 틀렸죠? 아, 이 전치사 다음에는 전치사 다음에는 뭐 한다? Whether가 오지, whether이 오지, if는 whether 온다, if는 안 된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얘가 틀렸죠. 얘가 whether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I have to prepare lunch. Prepare는요, 준비하다는 뜻입니다. Lunch, 점심이죠. 점심을 have to, 해야만 한다, 해야만 한다, 해야만 한다. 점심을 준비해야만 한다 이 뜻인데 whether를 붙이면 뭐라고요? 준비해야만 하는지 안 하는지를 뭐 한다? 그거에 대해서 걱정한다. 평서문 해석해 주시고 그게 한지 안 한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할지 안 할지. 내가 점심을 준비해야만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에 대해서 걱정한다.
I'm not sure. 우리 뭐 했죠? Sure 다음에 if, whether 다 가능하다 그랬어요. 근데 여기 or not이 붙으면 어떻게 된다? If가 아니라 whether이 꼭 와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or not이 뒤에 붙으면요, if, whether 다 가능합니다. 어, 기억하시고요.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어, 지금 or not이 바로 붙으면 whether만 가능하고 안 붙으면은 뭐다? 어, if도 가능하다. 해석합니다. 나는 모르겠어. They will take swim lessons. Take lessons는요, 수업을 듣는 겁니다. Swimming 하면은 수영을 하는 수영 레슨. 수영 레슨을 듣는 것을 데이브가 수영을 수영 강습을 들을지 안 들을지는 나야 모르겠는데 말할 수 없겠어. 확신해서 이런 뜻입니다.